지수함수가 0 이상 1 이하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, 구하는 것이 x 플러스 1분의 y 마이너스 1, 이 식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해야 됩니다. 우선은 주어져 있는 지수함수는 y equal 2의 마이너스 x승을 x축 방향으로 1만큼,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죠. 2의 마이너스 x승의 그래프는 2분의 1의 x승하고 같으니까 밑수가 1보다 적으니까 이런 감소함수고 점근선이 x축이 되겠죠. 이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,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. 점근선은 1이 되겠죠. y1이 점근선이 되고 감소하는 그래프 모양인데 지금 x 범위가 0, 1로 제한이 되어 있죠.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곡선입니다. 함수값 조사를 미리 하면 1일 때 2가 되고 0일 때 3이 되죠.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식은 이 식이 어떤 의미일까 하는 부분을 의미를 알 수 있으면 우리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, 우선은 약간 식을 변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식은 x, y와 마이너스 1,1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죠. 즉 x 플러스 1분의 y 마이너스 1은 x, y와 마이너스 1,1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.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1,1이 여기 있으니까 지금 우리 구하는 것은 이 곡선 위의 점과 마이너스 1,1을 연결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, 곡선 위의 점 마이너스 1,1을 연결하는 요 직선의 기울기, 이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것이 지금 구하는 값입니다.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지수함수가 범위가 0, 1로 제한이 되어 있죠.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 마이너스 1,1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조사를 해보니까 이때가 가장 작습니다.
이때가 가장 크죠. 따라서 최소값 m은 마이너스 1,1과 1,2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. 기울기를 조사를 해보면 x 증가량, y 증가량 하니까 2분의 1이 되죠. 최대값은 마이너스 1,1과 0,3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. X 증가량, y 증가량 해보니까 이번에는 2가 나옵니다. 따라서 직선의 기울기는 최대값이 2가 되고 최소는 2분의 1이 되니까 물론 문제의 답은 2분의 5가 되겠죠. 주어져 있는 이 식이 기울기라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되면 그 기울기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아, 이 부분을 기울기로서 파악하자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값을 구해낼 수 있는데, 그런 생각이 안 들면 우선은 이 식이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든지 뭐 생각하기가 귀찮든지 그러면 우선은 구하는 식의 값을 K라 둡니다. K라 두고 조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고, 요 직선의 경우에는 K가 미지수로 안 정해져 있지만 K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점, 정점이 있죠. 정점이 모든 K에 대해서 성립하는 점. 정점을 구하려면 결국은 그 K에 대한 항등식을 풀어주면 됩니다. 따라서 K 1차항의 계수 0, 상수항 0 하면 정점이 마이너스 1,1이 되죠. 그러면 지금 정점을 마이너스 1,1을 찾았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 하는 거죠. 즉 정점 마이너스 1,1을 지나는 직선이 우리가 주어져 있는 그래프와 만나도록 이렇게 그리면 그 만나도록 그렸을 때 각각의 기울기, 그 기울기가 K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곡선과 요 마이너스 1,1을 지나는 직선이 만나도록 그렸을 때 그때의 직선의 기울기, 그게 우리가 구하는 식의 값입니다.
물론 지금 x가 0하고 1 사이에서 범위가 제한이 되어 있고, 역시 기울기를 조사를 해보면 아까 푼 방법과 똑같아지죠. 대신에 어떻게 의미를 파악하나 부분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이왕이면 아, 이 식이 기울기구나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게 좋겠고, 물론 이후에도 기울기 표현은 자주 나옵니다. 어떤 식인지 우리가 생각하기가 귀찮거나 또는 생각이 안 날 경우에 역시 이렇게 식 변형을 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점을 이용해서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파악을 했습니다. 식의 어떻게 눈에 들어오나 그 부분은 차이가 좀 있으니까 각각에 대해서 정리를 잘 해 두시기 바랍니다.